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배 박수천 회장님을 만나 대선만 있고 특별법 없다, 지금 특별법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박수천 회장님 또 찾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그, 저 우리 전우들이 궁금해하는 거 지난번에 못 물어가지고, 예, 제가 좀 궁금해서 어떻게 생각, 누가 말할 사람이 없어요.
예.
우리 전우들 중에.
아,
예, <laughs> 회장님 아니면은 누가 우리 이제 전우회를 대표, 대, 대표해서, 아, 대표해서 누가 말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회장님을 찾아오게 되는데, 예, 내년 삼월에 그 대선이 지금 얼마 안 남았단 말이에요. 이제 삼, 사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때까지 우리 좀 내가 월참에 그 이사회라든지 회의하는 걸 보면은 이 일체 그 이에 대한 관심이 없고, 뭐 이에 대한 뭐 어떤 뭐 행동 액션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예.
그래서 참 이게, 야, 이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허송세월이 되나 참 걱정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 저도 그 금년이 참전 오십칠 주년이잖아요.
그렇죠.
그 오늘도 전국에 그 지회별로 행사하는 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전우들 일생일대에 금년 이, 이, 삼 개월
음. 음.
요때가 최고 그 우리 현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절호의 기회거든요.
마지막 찬스라고 봐야지. 예. 최후의 결정이라고 봐야지.
예.
예.
그런데 이 부분을 그 너무 준비가 부실한 것 같고, 예.
준비 아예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특별법, 이거 지금 뭐 설훈 의원하고 해가지고 우리 월참에서, 예, 그 전, 뭐 전투수당 진상조사 특별법하고 보상특별법하고 두 가지를 올, 여기 지금 올려대고 있는데 그 진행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근데 지금 방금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국회 설훈 의원이 두 가지 안건을 발의해서 상정이 돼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첫째는 그 우리가 참전 당시에 그 군 인사보수법 십칠 조의 시행령이 안 만들어져 가지고 참전수당 원화로 주는 겁니다.
네, 예. 음. 예, 예.
그거를 이제 달라.
예, 예.
그걸 주겠다.
아.
예. 그, 그, 그거, 그거 아니거든요.
예, 예, 전투수당, 참전수당.
근데 언젠가는 그, 그, 저도 그 인터뷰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병장 월급이 평균적으로 삼백 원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사사분기로 해서 이십 퍼센트씩 하면은 육십 원이잖아요.
네.
그럼 네 번이면 이백사십 원이잖아요.
네.
일 년치를 기준으로 했을 적에.
예, 예.
그럼 이백사십 원을 그, 그동안에 이제 환산으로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백만 원 안팎밖에 안 되거든요.
예.
처음에 그 김춘진 의원이 만들었을 적에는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오만 원 내지 이십만 원이라고 국회 입법 사무처에서 얘기했거든요.
예, 예.
그럼 그 이후에 벌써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도 있고 그래서 음.
예.
많아야 백만 원 안팎이다.
예.
그러면은 백만 원 돈 받으려고 우리가 여태까지 그 고생을 했느냐.
네.
첫째 그런 게 의문이에요.
백만 원 받으려고 고생도 고생이지만 특별법을 만들 끝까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그게 이제 그, 그게 참 안타까운 부분이고, 또 두 번째가 이게 더 큰, 중요한 겁니다.
<laughs> 음.
뭐가 중요하냐.
아니, 근데 첫 번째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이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백만 원 탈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건 특별법 만들 필요가 없고 참전 명예수당을 뭐 오만 원만 올려도 일 년이면 육십만 원입니다.
예. 아, 예.
근데 그거를 뭐 백만 원 탈, 탈, 타가지고 타면은 그다음 다음, 다시는 전투수당 달라 소리 못 할 텐데.
제가 얘기할, 말씀드릴 게 그거거든요.
예. <laughs> 아, 아, 예, 예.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이중 취급을 못 하니까는.
그러니까 한번 보상해줘 버리면 끝이잖아요.
그러면요.
그거 받고 이제 입 딱 다물어야 되는데.
우리가 백만 원 받으려고 지금 그걸 여태까지 있었냐 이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번, 이번에 너무 황당하고, 두 번째는 그 미국에서 우리 그, 그 지원해준 돈, 그게 달러, 그거를 있느냐 없느냐 진상규명 특별법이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그 진상규명을 하려면 천상 정부에서 국방부나 외교부에서 그 자료를 내, 내야 되거든요.
음. 네.
예?
네.
근데 자료를 내면은 여태까지 그 재판을 한 세네 번 한 걸로 아는데 다 패소했잖아요.
다 패소했잖아요. 예, 예.
그런 사실이 없고 정부에서 줄 게 없다.
예, 예, 예.
그럼 그 전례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전에 재판 결과 가지고 또 이게 우리는 이런 근거 다 나갔다. 이건 끝났다.
예, 아, 최근에 김성호 씨도 재판해가지고 졌잖아요. 일 심에서 없다고 그랬잖아요.
예, 다 끝났다. 그래.
줄 게 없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럼 진상규명해가지고 그게 크게 무슨 그 엄청난 돈을 받을 것처럼 했다가 진상규명이 되면 그걸로 이제 두 번 다시 딱 끝나버리는 거예요.
음. 네. 땡이죠. 예, 땡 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전우들이 얼마나 그 허탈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laughs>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게 되는 거죠.
저는 그거를 예상했기 때문에 그전부터 선거 당시에부터 정부에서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육이오 선배를 위해서 그걸 만들어줬고 우리도 거기다가 같이 참전유공자라고 해서 껴줬잖아요.
예, 예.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그건 안 하고 엉뚱한데 그냥 막 엄청난 그 노다지를 캘라고 그러는 이런 흑심, 황당한 이런 해다가 결국은 이게 엄청난 지금 그 이 부담이 있는 거거든요.
음. 황당심리.
그래서 이게 앞으로 큰일 날 일이로구나.
음, 네. 네.
그래서 천만다행으로 지난 십이 일인가 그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그 공청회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 공청회 뭐 저거 큰일 났는데 그랬더니 음. 이상하게 천지조화로 그 공청회가 무기 연기가 됐더라고요.
네.
예.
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그걸로는 실현 가능성이 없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특별법, 저기, 전투수당 특별법이나 그, 그, 진상조사 특별법이나 둘 다 하면 안 된다.
진상규명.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저도 동의합니다. 예. 그거를 우리 전우들이 근데 이해를 못 하시는 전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그 티비 월남전후 그 김모 회장이 이제 주장하는 거기에 그 근거를 보면은 미군하고 봉급 똑같다 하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그 이제 월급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월급을.
예.
월급을 십 퍼센트 받고 구십 퍼센트 못 받았다.
예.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이고 뭐고 다 우리를 예, 좀 경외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제-, 특별법 만드는 거는 국내 전투수당.
예.
국내 전투수당은 월급 삼백, 삼백 원에 해당되는 게 대-, 에, 백, 백만 원도 안 된다 하지만은 미국 전투수당.
음, 이십 퍼센트. 예. 예.
미국 전투수당 그거는 진상조사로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전, 진상조사.
아니, 그, 그 진상조사를 하는데 그 진상조사를 그 증언을 해줄 때가 국방부하고 외교부밖에 없, 없잖아요.
예. 네, 예. 해가지고 또 안 나와. 예, 예, 예.
국방부, 외교부.
음, 음, 음.
더, 더 확대한다면은 기획재정부.
음. 네.
여기서 그 자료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엔 여태까지 그 사람들이 그 정부에서 그걸 전용해서 아니면 그 착취해서 썼다는 그런 문서적인 근거가 없, 없잖아요. 아직까지도.
미국에서 뭐 저기 나온 서류에도 그런 것이 아직 근거가 없거든요.
네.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이번에 이게 그, 이 법이 만약 통과가 된다면, 특별법이 통과된다면은 우리 전우들로서는 일생일대에 엄청나게 그 굴욕적인 법이고 음.
예. 예.
다시 해소, 회복할 수 없는 회복불능의 이런 법이다 이거예요.
회복불. 예.
그러니까 임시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음. 우리 전우들은 급하니까 막 뭘로 해가지고 이게 될 것 같지만 이게 다 안 되는 거예요. 음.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음. 이 지금 저 지도부에서 진짜 그 아주 심사숙고해서 이 음.
네.
부분을 대처를 했으면 좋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지금 그 이화종 회장이 그 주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월참, 저기 월참에서, 월참에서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국내 전투수당에 대한 거하고 국-, 해외 전투수당에 두 가지를 하고 하는 건 알, 쉽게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월참에서 하는 거죠. 그럼요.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근데 둘 다, 에, 조사를, 에, 조사를 하면 할수록 불리하다.
실현 가능성이 없다 이게. 예.
지금 현재 우리가 알려진 것만, 알려진 것만 가지고 주장을 해도 하는 것이 훨씬 우리한테 유리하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그나마 준 참전 명예수당을 현실화시키는 거, 이게 급선무지, 그 원 하나 달러의 그 이런 황당한 뭐 수, 수억 원 뭐 이런 거는 이게 실현 가능성이 없다 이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예, 예. 그건 사실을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요즘 뭐 이재명이가 뭐 몇천억, 몇천억 해도 일조 원 굉장히 우리나라에 큰 돈인데 우리 삼십, 십억씩 해가지고 삼십만 명한테 준다면은 삼백조가 들어가더라고.
예. 그렇죠.
어축 계산해 보니까 틀린지 모르겠는데 삼백조라는 돈은 어디서 나오기 힘든 돈이잖아요.
예.
우리 국가 예산의 반이잖아요.
아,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반에. 예.
육백조에.
예.
<laughs> 그, 있다 하더라도 받기 어렵다.
어렵죠. 어렵죠.
예. 그거는 우리가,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다 하는 이런 생각을 저도 그 가끔 갖는데, 음.
어렵죠.
우리 전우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 지금까지 너무 붕 뛰어나가지고, 예, 그 누가 그 돈을 뭐 이십억씩이나 지금 받아가지고 재판한다 뭐 한다 해가지고 모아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도 그, 그 전에 그, 저, 박 대표님하고 인터뷰할 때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했잖아요.
김모 회장. <laughs> 예, 예, 예.
뭘 얘기했느냐.
예.
김모 회장이
회장. 예, 예.
브라운 각서를 세상에 알리는 데는 공로자다.
네. 예.
문서로.
예.
실, 그 실물이 있던 없던 하여간 그게 있었다는 게.
예, 예, 예.
그,
있었다는 거.
그런데 이 문제를 김모 회장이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영 퍼센트도 없다 저는 그랬거든요.
예. 예.
어디서 하냐? 월참 중앙회장이 해야 된다. 이거.
그렇죠, 당연히. 예, 제가 주장하는 게 항상 월참에서 해야지 왜 네가 하느냐, 이게.
중앙회장이. 예. 예. 그럼요. 그러다가 결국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근데 월참이 그동안에 너무 그, 이런 데 신경 못 쓰고 회장들이 그냥 뭐, 매 저기 이전 투금하기 때문에 결국 그런 것도 이제 초래한 걸로 좀 어느 정도 이해는 하는데, 이 사람이 하는 것을 내가 가만히 분석을 해보니까 이 일이 언제 일어났냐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전에 일어났어요.
응. 응. 예.
탄핵하기 직전에 그 안민석 의원하고 뭐 이런 사람하고 해가지고 요거를 삼백, 삼백조가 스위스은행에 예치돼 있다. 뭐 미국에서 그 브라운 각서 원본이 나왔다. 이래가 탄핵에 일조한 걸로 저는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박근혜 탄핵에도 상당히 큰 일조를 한 걸로 보이는데.
글쎄, 그거는 뭐 저는 그 근거가 네.
근거 있습니다. 근거 확실하게 있잖아요.
아니 나중에 안민석 의원이 뭐 자기는 그런 얘기 했기 없다 뭐 이렇게 발뺌을 했지만은 그 사람이 국회에서 그 얘기했을 때 그날도 그 저가 저도 그날 공청회가 가서 들어봤거든요.
예. 그런데 그거 이, 이, 있는 게 나왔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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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에 들어서 자기가 그 있다고 그러는데 나중에 그걸 만인 앞에서 했는데 그게 없다고 뭐 이런 그런 얘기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다 지금, 지금도 있습니다, 자료가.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이제는 그 개인이나 단체는 그 우리나라 이제 의식이나 그 양식이 상당히 그 지적 수준이 왔기 때문에 이제 그 진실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그 시대가 도래했다.
예, 예. <laughs> 네. 예. 예. 음. 네. 네. 예.
만약 진실치 않은 사람들은 언젠가는 그, 그 반대급부로 그 업보를 받을 거다.
예. 음, 제가 왜, 예, 제가 왜 이 김성훈 회장이 그 안민석 그 일조했다는 얘기를 하냐면은 그 당시에 스위스은행에 삼백조가 들어갔다는 거는 우리 삼백조를 박정희 비자금으로 해가지고 박근혜 가지고 있다 하는 거는 엄청난 효과가 크게 줄 수 있는 그런 시기였다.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응.
근데 지금도 그걸 믿고 있는 사람이 우리 전우들이 있더라 얘기죠.
있죠.
많다는 얘기예요.
있습니다. 예.
예, 아무리 내가 방송에서 안민석 이거 하고 한 거 재판에서도 나온 거 이런 거 다 여기 그 누굽니까 그 최순실이하고 해서 다 나왔잖아요. 재판에서 결과에서도 다 나왔어요. 그 없, 없다는 게.
그렇죠. 예.
그런데도 아직도 믿는 사람이 있으니 우리 전우들이 그 박정희가 말이야 비자금을 이렇게 빼먹었다. 근데 박정희가 비자금 빼먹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잔돈푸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그, 저, 그 큰 돈을
네.
그렇게 막 전용하고 개인이 막 그렇게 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때 삼백조를 만약에 빼돌렸다면 우리나라 국가 경제가 이렇게 올, 올 수가 없죠. 하여튼 뭐 그건 지나간 얘기고요. 에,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특별법 이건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겠다 하는 말씀 한번 해주시죠.
지금 그 국방위원회에서 이제 그 특별법을 하잖아요.
예, 예.
국방위원회 소속에서.
예, 예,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특별법으로 이제 우리를 무슨 그 예우받거나 그렇게 할 수는 이제 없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삼, 제사 말씀드리지만은 참전 명예수당을 현실화시켜서 그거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더라도 지금 확정은 안 됐지만은 금년 기준으로 했을 적에 육군 병장이 육십만 팔천오백 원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럼 내년에 하면 그네들 한 칠십만 원 정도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최소한도 우리는 거기에 배가 될 수 있는 이, 한, 한꺼번에 다 올릴 수는 없더라도,
아니, 그, 저, 윤석열이가, 음. 윤석열 후보가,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이십 퍼센트에서 뭐,
아니야, 백 퍼센트. 삼십사만 원을 백 퍼센트 올려서, 예, 삼십, 육십팔만 원을 주겠다고 공약을 했다는데, 그게, 그러니까 그게 병장 월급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십팔만 원 뭐, 백 퍼센트 올려서 이제, 예, 예. 저는 그거에 마음에 안 찹니다. 그렇죠.
예, 근데 참전 명예수당은 육십팔만 원, 우리 지금 병장 월급, 병장 월급 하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전우들 중에는.
예.
<laughs> 근데 그거는 이제 고엽제나 상위야, 상위한테는 그게 해당이 안 되거든, 사실은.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저는 그, 제가 작년 선거 때 그 공약한 게 그 백팔십만 원 정도는 참전병의 수당을 현실화 시켜야 된다.
네, 네,
그 얘기 했거든요.
네, 음,
그 왜 그러냐 하면은 보건복지부의 그 중위 일 인 가족 소득이 백팔십오만 원이잖아요.
소득, 예, 중위소득이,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준은, 아니, 정부가 한 사람이 음. 한 달에 먹고 사는 게 백팔십오만 원이라고 정했는데, 일반인도 아니고 막노동꾼도 아니고 참전 국가 유공자, 유공자를 이런 식으로 예우하면 되겠냐.
네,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돼야 되잖아, 법이.
최저 생계비는 보장해야지.
그렇게 그 보장해줘야 되잖아.
예. 네,
그래서 저는 그거를 근거로 해서 백팔십만 원은 한꺼번에 할 수 없지만 백팔십만 원을 줘야 된다.
음, 음, 네,
그런 얘기를 한 거고, 또 그동안에 보니까는 일 년에 우리 전후도, 전후, 육이오 전후하고 우린 똑같으니까는 선배하고 일 년에 한 이만 칠천 명 정도가 육이오 선배하고 우리하고 돌아가시더라고요.
네, 네.
그럼 그분들이 그 사망으로 인해서 불용 처리되는 게 한 천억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엄청나던데 그 돈 다 어디, 그 돈이 다 어디로 간 겁니까?
엄청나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구 년, 올해 구 년째고 내년 십 년 차인데, 그냥 구, 구 년 해도 근 천억 일조 정도 되잖아요.
네, 네, 예.
일조 정도 되는 돈을 우리한테 당사자들한테 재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거를 국가보훈처에서 각 부처에서 사업으로 다 써, 써버렸잖아요.
그렇다는 이야기가 들리는데 그게 근거가 있습니까?
아, 그거 사실이죠.
근거가 있습니까?
아니, 그 예산이 항상 그 시, 그 국가보훈처 실링이 항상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 선을 사니까 항상 유지해지니까는 그 맞잖아요.
음, 음. 예산이 남는 거는 계산이 되는데, 예, 네. 그건 맞는데, 그, 그거를 전용에 쓴다는 걸 찾아내야 되겠네.
그걸 전용해서 쓰잖아요. 아니, 그거는 그 간단히 끝나죠. 그건 찾아낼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유족, 유가족한테 그 돌려줘야 되는, 돌려줘야 되는, 예.
아, 그러면요.
근데 그거를 안 주고, 저 쓰는데 우리가 다 죽고 나면 이제 완전히
지금식으로 가면 이제 완전히 그 보훈처 괜히 어, 사업으로 쓰는 거죠.
어, 없어지잖아요. 아니, 우리 그 월, 월남 참전자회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그러기 때문에 아니 아니 그러기 때문에 그 오일팔이나 지금 제일 예우를 잘해주는 게 오일팔 법 아닙니까?
예, 예. 네. 오일팔도 뭐, 저, 유족 승계 하려다가 실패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말이 많아가지고. 서른, 서른 의원이 하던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우리 예, 그 광복회 그 사람들은 너무 부익부 빈익빈 정책을 쓰다 보니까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최소한도 국가유공자로 지정하면 광복회 수준은 우리도 그 따라가야 줘야 되지 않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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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광복회, 예, 예.
이게 새로운 걸 하지 말고 광복회가 그래도 제일 어, 제일 그 저 국가보훈처에서는 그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광복회는 저 이 세, 삼 세까지 가, 가, 예.
그러니까 큰 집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거기다 기준을 줘서 우리도 해야 된다 하는 게 저는 그 생각입니다.
예. 유족 승계의 의미는요, 돈도 돈이지만은 월남전 참전자들의 명예가 영구히 이어지느냐 끊어지느냐 하는 그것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요. 예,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 유족 승계가 이루어진다는 거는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가 그대로 승계가 된다는 얘기고, 우리 전후, 그게 유족 승계 안 되면은 우리 전우들이 다 죽고 나면 그거 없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요. 예. 당대리 다 끝나버리는 거죠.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역사에 남지는 않는단 말이죠.
그럼요. 예.
그런 것이 더 걱정되는 겁니다. 죽고 나면 별거 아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고, 고민을 많이 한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뭐, 우리 저 병급 해제 이런 문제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고요.
그건 차후 문제고,
예, 차후 문제고 유족 승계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 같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족 승계를 하려니까 또 금액이 너무 올라가면 또 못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예산은 충분하게 우리가 지금 죽은, 죽은 사람, 죽는 사람 그거만 예산만 해도 충분하지 않냐. 예, 그렇게 지금까지 쌓인 것만 해도 엄청나게 쌓였는데, 예, 예.
아니, 그거 해봐야 제가 그거 해봤더니 한 일조 삼천억 정도 되면은 다 커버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은 이 상위 등급 그 칠 급이나 오, 저 육 급이나 그 당장은 이중 지급을 안 하더라도 그러면은 많은 걸로 금액을 받았을 때 그래 타면 되는, 되잖아요.
음, 네. 네. 예. 많은 걸 골라 타면 되니까, 예. 예, 예, 예.
그럼 관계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면 똑같이 의료비 다 혜택 주면서 하면 간단하잖아요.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그 차기 정부의 그, 그 지도자가 그 바로 이, 이 내용을 파악만 되면은 간단히 실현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예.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차기 정부의 지도자가 누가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laughs> 그에 대해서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글쎄 뭐 지금 뭐 엎치락뒤치락 하지만은 좀 더 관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예. <laughs> 아, 예.
아직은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전우들에게 좀 마지막 한 말씀 전해 주시죠.
그러니까 그 누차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예.
저 급한 마음에 막 저 임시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막 그냥 다 번호고 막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 인생에 그 경륜이 있으니까는 차분한 마음에서 그 일을 추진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하여간 뭐 전우 여러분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그러니까 건강하시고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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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건강하시고, 예, 우리 회장님도 건강하시고 무은장구를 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